오늘 독서 리뷰 영상 만들기에 쓸 책은 로빈슨 크루소입니다. 다니엘 디포 원작, 강명희 역음, 오기철 그림. 제가 이 책을 십 쪽까지 읽고 감명, 감명적이었던 글이 있습니다. 그 글은 로빈슨 크루소, 크루소는 배가 난파되는 바람에 표류하다가 무인도에, 무인도에 상륙돼, 상륙하게 된 남자가 그곳에서 이십팔 년이나 살면서 겪은 모험을 생생하게 그린 소설입니다. 제가 왜 이 부분을, 이 부분에 대해서 감명을 받았냐면, 무인도에서는 일, 이 년밖에 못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사람은 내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살면서 그곳에서 이십팔 년이, 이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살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글을 읽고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. 그 느낀 점은 제가 만약에 어디 감옥 막 도적에다, 도적, 도둑한테 감옥에 갇혔다면 제가 그때 포기하지 않고 자꾸자꾸씩 해내, 해내면 만약에 가능할지 모른다는 그런 느낌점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자꾸 읽, 읽다 보니 이 책이 너무나도 계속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십 쪽 말고 한 백 쪽까지 읽, 읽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오 점 영, 오 점 영에 사 점 칠이었습니다.